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자, 오늘 고스트 헌터에서 소식이 떴습니다. 그건 바로 왜 이렇게 안 뜨지? 여기 떴네요. 2.10 업데이트 미리 보기. 너무 늦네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입니다. 다음 업데이트 2.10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공지합니다. 네, 새로운 귀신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신규 귀신 추가. 드디어 두억시니X 등장. 두억시니X가 나오네요. 그리고 3명의 도깨비가 더 추가됩니다. 두억시니X, 대장도깨비, 깨비, 뚠비. 자, 대장도깨비 다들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깨비, 둠비는 누굴까? 다 금비의 친구들이나 형제들이죠? 새로운 G 고스트 등장! G 두억시니! 두억시니도 G 레벨로 나오네요. 와, 모양은 그냥 캐릭터예요. <laughs> 네, G 슬램덤의 G 네비로스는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려진 것 같은데 이건 그냥 만화 캐릭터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잡고 싶은 비주얼입니다. 아마 일반 두억시니, 두억시니X가 굉장히 사실적이라서 반대로 캐릭터적으로 그렸나 봐요. 자, 고스트 아이템 추가, G 두억시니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심판의 망치, 죄인의 사슬, 악귀의 뿔, 도깨비 구슬. 도깨비 구슬이 SS급이네요. 신규 귀신들 레벨업 보상 추가, G 두억시니, 두억시니X, 대장 도깨비, 깨비, 뚠비. 네, 이렇게 보상이 많네요. 그리고 블러드메리 일반 포획에서 등장! 그렇죠. 블러드메리를 그냥 보낼 수 없어요. 이제 일반 포획창에서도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랭킹 관련 보상 지급 방법 변경. 최고 점수를 갱신한 랭킹 페이지에 가면 자동으로 우편함으로 수령됩니다. 심사가 끝나는 대로 업데이트 일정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현재 어떠한 내용으로 나올지 미리 보기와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 일정은 심사가 끝난 다음에 나온다고 하네요. 예전과 동일한 순서죠? 네. 아마 바로 직전 2.09 업데이트 할 때도 굉장히 일이 빨리빨리 진행이 됐거든요. 이번에도 빠른 진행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우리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자, 그럼 안녕!